믿음이라는 게 뭔가요? 믿음이란, 효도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고 믿는 거, 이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효도가 귀찮고 하기 싫고 어렵고 그래서 가능한 점 안 했으면, 그게 아니에요. 알고 봤더니 효도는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효도는 축복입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효도하려고 하는 마음을 먹었어도, 아, 그래도 체면이 있으니까 어머니 잘 모셔야지. 아니, 이웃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 효도하고 살아야지. 그래도 그게 막상 하려고 하면 그게 자꾸 없어지고 없어지고 없어지고. 그런데 하나님 잘 믿으면, 예수 잘 믿으면, 우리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축복하시려고 효도의 마음을 충만히 부어주셔서 자기도 모르게 그냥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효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땅에서 잘 되고 형통하고 하늘문이 열리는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합니다. 효도는 축복이다. 아멘. 효도는 축복이에요. 오늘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어느 순간에 내 마음속에 효도의 마음이 나도 모르게 생겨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거는 누가 강요한다고 생겨나는 거 아니에요. 누가 억지로 시킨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효도라는 게 강제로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효의 마음을 주셔야 돼요. 예수 잘 믿으면 효도의 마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누구라고 그랬죠? 룻. 세상적인 생각으로는 룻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바보, 멍청이지. 어떻게 늙은 시어머니를 따라가 타향으로. 그리고 늙은 시어머니 죽을 때까지 봉양하고 자기도 거기서 죽겠대. 아, 이게 정상이에요?
순전히 하나님께서 룻의 마음속에 주신 효도의 마음이기 때문에 이게 생겨난 거예요. 그래서 룻이, 아마 룻의 친정 엄마가 그 소리 듣고서 가슴을 치면서 야, 이 바보 멍청한 딴소리 말고 쫓아와. 그리고 아마 룻을 끌고 친정으로 가려고 그랬을지도 몰라. 그런데도 룻은 친정 어머니 뿌리치고 시어머니를 쫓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베들레헴에 와서 이 룻이 어떻게 살았어요? 시어머니가 완전 거지잖아. 자기도 거지잖아요. 어떻게 했죠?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남이 밭에 가서 이삭 죽기를 해가지고 그 이삭을 주워다가 빻아서 그걸로 죽이라든가 뭘 만들어서 그 시어머니 봉양하고 자기도 먹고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여러분, 효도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고 하나님께서 룻에게 효의 마음을 주셔서 룻이 이렇게 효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보시고 땅에서 잘 되고 형통하는 복을 주셨죠. 룻이 어떻게 됐어요? 결론적으로 보면 나중에 베들레헴 전체 지역에서 최고의 부자가 보아스인데 그 보아스와 재혼을 했어요. 여러분, 감동이 안 가는 모양인데, 보아스가 결국 뭐냐면 지금으로 말하면 그 베들레헴 전 지역의 최고의 재벌이야, 재벌. 룻이 그 재벌의 사모님이 된 거예요. 아멘. 샘나서 아멘 하는 거지. 엄청난 재벌의 사모님이 되셨어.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은 언제나 영육간의 축복이에요. 육적인 이런 축복만 아니라 룻이요, 룻이 이방 민족이잖아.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잖아요. 선택된 민족이 아니잖아. 그런데 그 룻이 이방 모압 여자인데 예수님의 조상이 됐어. 룻의, 보아스와 룻의 그 혈통에서 쭉 흘러서 다윗이 탄생하고 다윗의 그 후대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셨어요. 룻이 이방 여인이 예수님의 조상이 됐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축복은 영육간의 축복이에요. 따라서 합니다. 효도는 축복이다. 아멘. 룻 그렇게 효도한 거예요.
우리 시골 동네 손세근 씨, 그는 자식에게 효도받기 위해서, 제밥을 얻어먹기 위해서 엄청난 재산을 물려줬는데, 그런데 둘째 아들은 완전히 재산 다 말아먹어서 그지꼴 됐고, 그래서 둘째 며느리 도망갔어요. 첫째 아들 수많은 재산을 다 탕진했지만 어느 정도 살 정도는 되는데 며느리가 싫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반지하 전세인지 월세인지 전전하다가 혼자 어느 날 그냥 혼자 누워있다가 죽었어요. 고독사. 아무리 재산 물려줘도 그 마음속에 효도할 마음을 하나님 주시지 않으면 효도하는 거 아니에요. 숟가락 하나도 못 가지고 나온 우리 형제들. 그런데 효자 아니에요, 저. 내가 효자라는 말하면 안 돼. 진짜 부끄러워서 그 말 못해요. 어떻든 그래도 우리 어머니, 아버지 다 자식들 품속에서 편안하게 하늘나라 가셨어요. 그리고 효도할 때, 효도는 뭐라고 그랬죠? 축복. 다시 효도는 뭐라고요? 네, 여러분, 저희 고향 동네 어른들, 친구들, 밑에 후배들까지 하는 말이 있어요. 우리 동네에서 내가 제일 잘 됐대. 아멘 하신 여러분 잘 될겨. 예. 따라서 합니다. 효도는 축복이다. 아멘. 아멘. 네, 효도는 축복이에요. 진정한 성도는 그러므로 예수 잘 믿는 것이 효도라고 믿는 거예요. 예수 잘 믿으면 우리 예수님께서 복 주시려고 효도의 마음을 주세요.
그래서 효도하게 되면 우리 주님께서 약속의 첫 계명, 그래서 땅에서 잘 되고 형통한 하늘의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효도하게 하기 위해서 재산 물려주려고 그러고 어떻게든지 대학 가고 박사하고 있다고 해외 유학시키려고 하고 자, 그놈이 그래도 그렇게 잘 되면 그래도 부모 잘 모시겠지. 아니에요. 효도의 마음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효도의 마음을 하나님이 왜 주세요? 축복하시려고. 그러므로 예수 잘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에 여러분 어린이 주일에 공부 잘하는 것보다 예수 잘 믿는 것이 그 아이에게 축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도 괜찮아요. 기억 안 나야 내년에 또 설교하지. 네. 근데 여러분, 예수 잘 믿는 것이 이게 그 아들과 딸에게 축복이 된다는 거 믿으시면 아멘. 정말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 아들 딸들에게 이제부터 효도해라 이놈아. 부모 이 다음에 잘 모셔야 돼. 너 이 다음에 엄마 잘 모셔야 돼. 내가 너들 어떻게 키웠는데, 이런 거 소용없어요. 아, 물론 지금 5살짜리 애한테 3살짜리 애한테 너 엄마 잘 모실 거야 안 모실 거야? 그러면 잘 모실 거예요. 아유 이쁘지. 너 이 다음에 효도할 거야 안 할 거야? 효도할 거예요. 어휴 이쁘지 우리 아들. 이거 다 소용없어. 이거 다 소용없어. 이제부터는요 뭐라고 해야 돼요? 예수 잘 믿어라. 아멘. 예수 잘 믿어라. 예수 잘 믿어라. 이거 하는 거예요. 예수 잘 믿으면 그 녀석한테 복이 되는 거야. 부모인 부모들에게도 축복이죠. 자녀들이 효도하게 되니까. 예수 잘 믿는 거. 그래서 우리 아들과 딸들에게 예수 잘 믿도록 양육하고, 아직 아들과 딸들이 예수를 안 믿고 있어. 머리가 커서 이제는 뭐라 그래도 잘 말도 안 들어. 그러면 이제부터 평생 할 일은 우리 아들과 딸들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크게 아멘. 크게 아멘.
정말 여러분, 예수 잘 믿으면 복 받습니다. 예수 잘 믿으면 효도의 마음을 하나님 주심으로 효도하는 자에게 땅에서 잘 되고 형통한 복을 하나님 주십니다. 내 아들과 딸들 효도하기 위해서 예수 잘 믿게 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